안녕하세요. 오늘은 blackyak sherpa 워크샵에 왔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음. 자, blackyak 워크샵. 자, 네, 네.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촬영을 하고 계신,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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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자,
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문제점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래서 마운틴북에서 명산백이나 서울 둘레길, 백두대간 에코트레일에서 삼월 달부터는 어, 마운틴북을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혜택은 네, 클럽 전체에게 가는 형태로 시작을 했어요. 바로. 그리고 여기 개정을 해갖고 모든 프로그램들을 그걸 형성시켜 나가고 전파의 trail running, 바이크, 낚시까지 이제 목표로 하고 있지만은 당장에는 셀파 분들 전체 세계에 여러분들은 다들 직장.
네. 성내린 셰르파입니다.
이거 되게 이상하게 나오는데요?
원래 생긴 대로 나와요.
아니에요.
<laughs> 원래 사진과 영상은 생긴 대로 나옵니다.
나 하나 더 먹어.
인터뷰 한마디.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게 보여? 카메라 별로 안 좋나?
마운틴북과 도전단 여러분과 아, 올 한 해도 좀 보람찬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저희 낭가파르밧은 이제 우리 김미곤 대장님이 십사 자 중에 어, 십삼 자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 올 오월 초에 어, 낭가파르밧 원정대가 출발하는 계획으로 다 있고요. 현재 저희 어, 블랙야크에서 익스트림 팀에서 세르파 분들한테 어떤 그런 어, 고산 등반을 접할 수 있는 기회 부여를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전년도 세르파 여기 포함되지 않은 인원까지 여섯 명이 지원을 해서 어, 지금까지 계속 매 주말마다 약 삼, 사 일 동안에 걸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모쪼록 또, 어, 저희 낭가파르 김민곤 대장님 십사 자 완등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좀 많은 격려와 힘 보태주시고, 어, 모두 모두 반갑고 고맙습니다. 자, 건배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이천십팔 년 한 해는 블랙야크와 여러분, 우리 마운틴북 많은 도전자분들과 함께 늘 좋은 산행 되시고, 또 우리 셀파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산악계를 이끌어 나가는 올바른 산악 문화를, 어, 리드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자, 대한민국 산악 문화의 셀파의 리드를 위하여!
자, 이렇게 블랙야크 발대식이 아니고 blackyak sherpa 워크숍을 잘 다녀왔습니다. 아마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하게 서비스 쪽으로 더 치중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마도 역, 음, 저 같은 경우는 역사문화 탐방 트레킹에 일조하면서 참가하시는 분들의 사진을 담당해서 할 것 같고요. 그 역사문화 탐방 트레킹은 한 달에 한 번 마운틴북에 공지가 되고, 공지가 되고 대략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안에 그 마감이 되기 때문에 서둘러, 서둘러야지만 접속이 가능하고 신청이 가능하니까 항상 기다리시고, 아니면 담당하신 전종현 셀파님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미리 이제 공지할 때 미리 뭐 전달 사항을, 공지사항을 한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마운틴북을 꼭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블랙야크 셀파였습니다.